저와 남편은 고등학생 때 한반에서 친하게 지내던 그냥 남사친, 여사친이었습니다. 대학 때 둘 다 여친, 남친이 없다 보니 장난으로 이렇게 친하게 지내다가 우리 둘이 사귀게 되면 어떻게 하냐며 농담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 세월이 쌓이다 보니 진짜 저희가 사귀게 되면 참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취미도 취향도 잘 맞는 베프였으니까요. 그렇게 서로의 편함이 좋아 사귀고 또 세월이 흘러 유학을 가게 되었는데 부모님이 이왕 유학 갈 거 식을 올리고 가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당시 그럼 그렇게 하지 뭐 라는 마음으로 별 생각 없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유학 생활을 하며 더 친해지고 의리도 깊어졌죠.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는 같은 업계에 걸어서 십 분 거리의 회사에 다니게 되었고요. 점심시간에 같이 점심 먹자 해서 만나 몰래 맥주도 한 잔씩 먹고 회사에 들어가기도 했고 퇴근 시간이 맞으면 같이 영화도 보러 가고 카페도 가서 수다 떨며 세상 둘도 없는 친구처럼 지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참 예쁜 부부였을 거예요. 둘이 정말 즐겁게 놀았으니까요. 그러나 저희 부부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는 사실 친한 친구일 뿐 남녀 간의 사랑이나 책임감은 없는 사이였어요. 그냥 놀기만 좋아하는 철없는 친구 사이였죠. 그런데 남편이 언제부턴가 야근이 잦아지고 주말에도 골프를 간다거나 축구를 한다며 자주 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자주 외출하는 때와 맞물려 저희는 점점 따로 놀기 시작했고요. 함께하는 시간이 적어지니 나름 편하기는 했습니다. 외롭기도 했었지만 자유롭기도 했었죠. 그러다 작년 연말 어느 날 술 한잔 하자는 남편의 말에 조용한 술집으로 가게 되었고 오랜만에 둘이 술 한잔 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저에게 고백하더라고요. 자기를 설레게 하는 여자가 생겼다고. 그 사람이 너무 좋대요. 만나면 두근거리고 스릴감에 짜릿하답니다. 제게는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래요. 같이 있으면 흥분되고 설레서 미칠 것 같아 그 사람과 마음껏 드러내고 사랑하고 싶다고 합니다. 집도 차도 돈도 다 줄 테니 그냥 그 사람에게 보내달라네요. 살면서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꼈다고요.
잡아떼도 미칠 판국에 먼저 나서서 불륜 고백이라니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생각하다 그 여자를 한번 만나보게 해달라 했더니 며칠 후 남편이 순순히 부르더라고요. 남편이 사랑한다는 그 여자는 직접 만나고 보니 남편보다 일곱 살이나 많은 이혼녀 아줌마였습니다. 참 신기한 사람이었어요. 나이 들고 몸매도 퍼지고 주름졌는데 이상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나는 지금 이 상태도 싫지 않다. 그냥 몰래 만나도 충분하다. 그런데 당신 남편이 나랑 살고 싶어 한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라. 그 뜻에 따르겠다. 정중한 태도로 저런 소리를 하는데 그 태도가 정말 너무나도 정중해서 미친 사람처럼 막 화내지도 못했습니다. 멍청하게도 생각해보겠다는 말만 남기고 나왔네요. 그날 이후부터 제게는 지옥이 펼쳐졌습니다. 남편은 매일 아침에 들어와서 옷만 갈아입고 나가요. 저는 밤마다 그 여자 톡이나 인별 같은 걸 뒤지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하고 미워하고 시샘하고 매일매일이 악몽입니다. 나름 잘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고 자존심도 자존감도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이었던 제가 지금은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질투심과 원망으로 미쳐버린 악기 같은 모습이 되어버렸어요. 살은 빠지고 탈모가 오는지 매일 머리카락은 한 움큼씩 빠지고 하얗던 피부는 칙칙하고 노래졌습니다. 제가 너무 초라하고 가여워서 고통스러워요. 남편을 그 여자에게 보내주고 혼자가 되면 편해질까요? 복수심에 이혼을 거부하고 이렇게 버티는 삶이 과연 의미가 있는 걸까요? 외로워도 혼자인 게 더 행복한 거겠죠. 오늘도 남편은 안 온다는 문자 하나 없이 집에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결혼 생활은 끝내는 게 맞는 거겠죠. 머리로는 다 알고 있는 결론이라 이혼해야겠다는 결심은 섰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복수를 하고 싶다면 지금 눈 돌아갔을 때 집이랑 차 다 받고 이혼하는 게 맞습니다. 이혼해주면 당장은 우린 돈 필요 없어. 사랑만 있으면 돼. 하고 머리에 꽃받이 펴서 행복해하고 과시할 겁니다.
그런데 그 뇌내 꽃밭 상태가 오래가지 않아요. 불륜녀가 대단한 갑부라서 돈 걱정이 평생 없을 정도가 아니라면 호르몬 폭주가 끝날 이 년쯤 후부터는 돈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때 넘겨주고 온 재산이 계속 생각날 겁니다. 그러면 그때 냉정하게 저울질을 시작하겠죠. 이 여자가 정말 내가 재산을 다 포기하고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는 여자였나 하고요. 그때부턴 남편놈에게 지옥이 펼쳐질 겁니다. 두 번째, 실제로 제 주위에 이런 부부 있어요. 남자가 다른 여자랑 바람나서 집이랑 재산 다 줄 테니 이혼해달라고. 그것도 먼저 자기 입으로 말했었죠. 근데 이미 그 언니도 남자한테 정이 털린 상태여서 재산 다 받고 이혼해줬습니다. 처음에는 이혼하고 배신당한 것 같아 힘들어 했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재산 다 받고 이혼해줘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재미나게 살더라고요. 순이도 재산 다 받고 재미나게 사세요. 세 번째, 상황에 이끌려 한 결혼이 문제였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두 사람은 편안한 사랑을 한 겁니다. 쓴이에게 결핍이 있어 이혼을 하는 게 아니라 남편의 마음이 변했고 외도를 했으니 이혼하는 거죠. 지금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정에 끌려서 재산분할 생각 같은 건 절대 하지 마시고 준다는 거 다 받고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겨서 이혼하세요. 자녀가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남자는 진정한 사랑을 찾았다고 생각하지만 쓴이가 그 자리에 있었기에 스릴과 쾌감을 느꼈던 겁니다. 이혼과 동시에 순식간에 식어버릴 거예요. 고민하지 말고 이혼하고 손절하세요. 네 번째, 집도 차도 받고 상간녀 소송까지 하면 개꿀 아닌가요? 어차피 사랑해서 결혼한 것도 아니고 뭐 세상에서 제일 친했던 베프를 잃는 거지만 이미 마음 떠난 거 어쩌겠어요. 집도 차도 받고 증거 잘 모아서 소송하면 최고입니다. 다섯 번째, 애 없죠? 그럼 개꿀이잖아요. 후딱 챙길 거 다 챙기고 버려요. 지금 행복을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이대로 나가다간 불행해져요. 별 감흥 없이 살다가 막상 남편이 다른 여자한테 설렌다니까 설렘 못 받은 거에 대한 분통일 뿐입니다. 애절한 사랑 잃고서 속병나는 케이스는 아닌 듯해요. 얼른 털어버리시고 새 사랑 만나서 님도 설레면 됩니다. 다시 돌아오기 전에 빨리 보내세요. 얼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